7-1 <clears throat> 볼게요. 좀 키워놓고. 자, 됐다. 자, according to research from the University of Arizona's Bureau of Applied Research in Anthropology. Anthropology가 문화인류학인데 문화인류학, 저 anthro 저게 이제 원래 인간이란 뜻이 있어서 <clears throat> 문화인류학은 뭐 인간을 대상으로도 실험하고 침팬지 그 제인 구달이 문화인류학자예요. 자, 됐고 알면 좋고 모르면 말고. 자, according to research 연구에 따르면 from 뭐 이렇게 쓸데없는 정보가 길게 나왔어. 그냥 여기부터 여기까지잖아. 응. 뭐 그냥 어떤 연구에 따르면 <laughs> 끝. 아니 뭐 저 중간에 있는 정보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솔직히 문화인류학 연구에 따르면 그걸로 끝나는 거지 뭐. 굳이 하이라이트를 또 하자면 연구, 문화인류학 연구 끝. The average household ends up wasting. 오, 이거 중요하다고 했지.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끝내다 절대 아니다. 자주 나오죠. 결국 하다. 결국은 낭비하게 된다. 버리게 된다. An average of 14% of its grocery spending. 야, 내가 음식을 100만 원어치 사면 14만 원 갖다 버린다고? 난 더 버리는 것 같은데. <laughs> 냉장고 열어보면 막 곰팡이 쓸어있는 음식 되게 많던데. 자, 어쨌든 grocery 이거 식료품 한 30% 버리는 것 같은데. By throwing away unused or spoiled food. 그지? Even worse. 더 나쁜 얘기. 그래, 주제는 쉽네. 음식 낭비가 심하다. Even worse, 15% of that waste includes products. 어떤 제품? That were never opened. 어, 내 얘기다. 알았어. <laughs> 자, and were still within their expiration date. 어? 열지도 않고 그리고 expiration 그 날짜, 유통기한 날짜가 지나지도 않아. Within이잖아, within. 그 날짜가 지나지도 않았는데 갖다 버렸다고? <coughs> 나는 그래도 날짜는 확인하고 버리는데. 어쨌든 그 유통기한 됐고. This statistic really makes me cringe. Cringe가 약간 무서울 때 아니냐? Cringe는? 아니면 놀랐을 때, 깜짝 놀랐을 때 소름 돋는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건데 goosebumps 약간 비슷한 건데 봅시다. 단어만 외우면 되고 아래 뭐 움찔이라고 했는데 소름 돋는다가 어차피 겁나는 거라 소름 돋는다도 나쁘지 않아. 자, why not just sell dollar bills on fire while we are at it? Set dollar bills on fire. <coughs> 돈을 불태우지? 왜 그런 김에 while you're at it 이거 좀 재밌는 표현인데 야, 너 지금 편의점 간 김에 뭐도 좀 사와라. 뭐 이런 거. 야, 너 이왕 청소 시작한 김에 저기 욕실도 좀 할래? 이왕 뭐뭐 한 김에 이거 알면 좋은 거야. 이왕 뭐뭐 한 김에 야, 이왕 버리는 김에 왜 저기 돈도 갖다 버리지? 되게 sarcastic한 거야. 한국말로 뭐라 하냐? sarcastic한 거를 비꼬는 거야. 되게 비꼬는 표현이에요, 이거. 왜 돈도 태우지? <laughs> Set blah blah on fire. 불태우다. 불태우다. 이거 외워. 불태우다. 불지르다 이렇게 뭐 이렇게 쓰는 거야, 원래. 불지르다. 숙어야, 숙어. 왜 돈도 불태우지? 그게 돈이지. The study also found that a family of four ends up 또 나왔지? 결국 뭐 하게 된다. 4인 가족은 결국 버리게 된다. An average of 평균 590달러. 590달러면 얼마야? 60만 원. 거의 70만 원. 70만 원 한 달에? 헐. 많이 버리네. Perishable groceries. 이거 꼭 외워. 상하기 쉬운. 원래 perish는 죽다 뭐 이런 뜻인데 상하기 쉬운 groceries per year. 1년마다. 1년 한 달이 아니네. 깜짝이야. 어쩐지. 1년에 70이면 뭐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어? 아닌가? 너무 많이 버리나? 자, such as meat 예를 들어서 그 버린 음식이 고기, produce. 야, 이거 좀 외워. 농산물 좀 외워. 어? 저기 생산하다 말고 명사로 썼을 때는 농산물이야. 명사. 농산물. 그잖아. Produce가 동사로 생산하다인데 저기 명사로 썼잖아. 그럼 농산물이야. Dairy, 다이어리 아니야. 좀 착각 좀 하지 마 이거. 저거 요거트를 뭐라고 하냐? 요거트? 아, 유제품, 유제품. 우유로 만든 제품, 요거트, 치즈, and grain 곡식 products. You can save an average of $50 per month by avoiding overbuying. 아, 처음에 너무 많이 사. 근데 미국인들은 원래 bulk로 사잖아. 한 번에 대량으로 사기 때문에 그래서 좀 많이 버릴 수밖에 없어. 대체 perishable foods. Check your supplies before shopping and Estimate the exact amount you will need to buy for the next week. <coughs> 미리미리 계산해서 사라고. This is also a good time to throw away outdated leftovers. Leftovers 남은 음식. 남은 거를 전부 다 leftover라고 하는데 보통은 남은 음식이라고 해. Make sure perishable items are in view. 아, 상하기 쉬운 음식은 약간 냉장고 앞쪽에다가 and use up good leftovers for that day's meals. 그리고 good 그러니까 상하지 않은 good. Is it good? 안 상했어? 괜찮아? 안 상한 not spoiled. 뭐 그냥 good 알아들어야지. 좋은 leftover. 그러니까 안 상한, 나쁘지 않은 안 상한 남은 음식은 그날 먹어라. 됐어. 1번 Patience is 참을성이 왜 나와? Strategic shopping virtue. 아이씨. Virtue는 원래 미덕인데 미덕이라고 하면 좀 안 외워지고 이점 장점 이렇게 외우는 게 더 잘 외워지지. Virtue를 사람한테 썼을 때 미덕이라고 하는 거고 아니 틀렸고. 자, 참을성이 왜 나와? 음식을 참는 것도 아니고. 아, <laughs> 참을성이 뛰어나서 냉장고에 넣어두셨어요? 곰팡이 슬 때까지? 아니, 그런 얘기는 아닐 거 아니야. Don't let the low food prices. 아니, 음식 가격이 낮다는 얘기가 언제 나왔어? 속인다니? 자, creating a health and nutrition shopping list. 저기 몸에 좋다는 얘기 나온 적 없어. 자, 4번 stick to your grocery list and shop as quickly as possible. 아, 잘 나가다가 씨. 가능한 빨리가 왜 나와? 5번 cut food waste. 정답. Through mindful shopping and meal planning. 계획적으로 그러니까 나처럼 어 이거 맛있겠다 하고서 bulk로 막 30개 뭐 이렇게 그렇게 사 30개 사면 할인해 주네? 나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제발 좀. 어 이거 맛있게 생겼다. 어 할인도 해주네? 아싸 100개. 야이씨. 그러니까 갖다 버리는 거야. 그렇게 사지 말았지? 응. 자, 여기까지. 답은 5번.